안녕하세요, 별강입니다스토리를 먼저 봐야겠죠? 9년전이야기네요 아, 직 내가 할수 있는게 없는데? 아 여기구나! 있 I don't even think about it. Oh, oh. I'll do it. I'll do it. Okay. Get in there. Sit tight. I'll handle the plastic. Don't blow you up. up. Listen up. Hey! sorry. <laughs> 아니 어떻게 하냐고 버튼이라도 좀 알려주든가 미안해 또 쐈어 미안해 전화? 전화? 전화 어딨어 전화 아 몰랐네 이 시리즈를 처음 해보는 거라서 뭐, 어떻게 해야 돼? 폭파! 지금, 나 때문에 안, 안 보여. 됐다! 우와! 와! 와, 이럴수가. 5가 되니까. 5가 되니까 키를 안 알려주네요. 목표? 돈이겠지? 그렇지. <laughs> 나 삐었어 어! 동료가 잡혔어요 됐다 처치하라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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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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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아이비

이치기 아이 맞았어. 나와봐. 했다. 다가가서 죽이지 뭐. 했다. 그래 빨리 가자. 이제 뛸수 있어요. 아까까지 못 뛰더니. 맞았어. 범죄자 같이 생겼다. 많이 쩔어 보여. Alright. Come on. Get the car, all right? We can go this way to the chopper. No, hey, stick to the plan. What? Stick to the fucking plan. Come on. Where the fuck's the chopper? Fuck. I'm gonna back. FIB 래 FBI 가, 아 니고, 돈을들고빠 져나 가야지. 이런 이야기 였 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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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나의 총소기는 스토리의 일부였어 맞아요 인지를 잡았어요 인지를 놔줬어 아 로드 스토리 되게 우울하네요. <웃음> <웃음> 아 목소리가 왔다 갔다해. 죽었쥬 한명 빼고. I don't have the advantages that, that kid has. By the time I was his age, I would have been in prison twice. I robbed banks, smuggled dope, and you consider them achievements? These were the opportunities I had. At least I took them. And where did these opportunities get you, Michael? They got me right... fucking here! The end of the end of okay. Oh. Well, I... think that's all we have time for the same time next week i guess uh, a sense of overriding futility is a vital part of the process embrace it whatever you say doctor <웃음> <웃음> The sand, fool. Hey, excuse me, homie. Can you tell me where Berto's beach house is? It's that house right there with the yellow stairs. <laughs> yeah, good looking out, homie. Appreciate it. Man, get your <laughs> stupid ass on. Damn, why don't you mm. ask him if he knows the fucking owner? Or better yet, do some skywriting that reads there's a couple niggas here about to boost some cars in case somebody didn't realize See, what you don't realize is we ain't boosting. This shit is legit business. Yeah, right. Whatever, homie.

<웃음> <웃음> 아직은 다안 나왔어요. 네, 그러고 <laughs> 있죠. 이게 맞아? 있어, 잠깐만요. 아무것도 못 하는데요. <laughs> 왜 라마가 보여? 와! 에라 모르겠다 엄마 내가 도로에 무법자다 야호 와 진짜 장난 없다 놓쳤어 덥다 이제 알아 길을 알아 길을 알면 뭐해 역주행을 하는데 어쩔 수 없지. 내 앞에 있는 니들이 잘못이다. 이거 아닌데. 아. 좋아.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laughs> 또 놓친다고. 가자. 예, 내가 너를 이긴다. 안돼. 아 미쳤나봐 진짜. 아 어떡하냐고. 이게 뭐야? 너무 좋은 거 아니냐고! 아, 아! 답답해 죽겠네! 저 후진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건가? 아, 아! 아, 살 수가 없다, 진짜! 두 번만 더 해보자, 두 번만. 어, 아까보다 잘 되고 있었어. 아! 다들 어떻게 운전하는 거야? 나무가 너무 세다. 나무를 뿌실 수가 없어요. 엑셀을 안 밟아도 차는 가지. <laughs> 아니, 왜 이쪽으로 가지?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 놓쳤어. 얼마지? 축하합니다. 나이트클럽. 예쁜 언니들이 있겠지? 예. 그렇지. 업그레이드도 해야지. 어, 남성과 여성 댄서가 낫죠. <laughs> 그래도 좋은 걸로. 무기. 아. 요약. 시작하기. 자, 나이트클럽의 오너가 되었습니다. 차는 안 타도 되겠지. 우와, 했다. 우와, 그래서... 그래서 나 이제 뭐해? 웰시지? 세상에 보스 진짜 이제 나왔네. 쓸만한 차를 근처에다 주차시켜놨어. 이동수단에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전화하라고. 개인 이동수단? 어딨어? 뭐 이런 거 타? 야, 가! 아, 또 처음부터 차야! 그래서 나 얼루가 아니 알려줘야 될거 아니야 와 나와 다른 다른 차 훔쳐 타자 <laughs> 빨간 차 마음에 들어 내가 탈래 야가와 <laughs> 신난다 <laughs> 미션이 아무것도 없네. 이동수단에 탔잖아. 내 차에 타야 되는 건가? 남의 차 타면 안 돼? 내 차는 어딨는데아저 앞에 있구나. 맵에 표시돼 있었어. 와, 잘못 가고 있었죠. 완전 거꾸로 가고 있었죠. 아 저기다 저기다. 이야! 됐다, 됐다. 차, 차찾았어 <laughs> 와, 처음부터 차를 못 찾았네. 차를 못 찾았어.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고. 탔어. 나한테 온다고? 와, 와 내차 좋긴 좋다. 아, 아, 이제 안 좋아졌어. <laughs> 데이비스가 어디야? 알았어. 보기 힘든 꼬물차가 되어 버렸어요. 아. 내차 내 되게 비싼 거였는데. 아. 야, 버퍼 나갔다. 아. 아 진짜 오마이갓이다. 야. 그래 그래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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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아, 아 이제 내려 내려 그만 내려. 다 왔어. 내려. 와이 힘들었다 여기 있었어 우와! <laughs> 나 무기 전문가가 됐어요 장비는 어떻게 해? 알려줘 어? 엄마! 죽어 그렇지 메시지가 와있어요 현장을 떠나라고? 나는 운전을 못해 그리고 방탄복을 반 방탄복을 어떻게 입는지도 모르지 지역을 떠나라고? 알았어 그냥 달리면 되겠지 운전 중에 자동차 총격 아 엑스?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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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나봐! 죽었어! <laughs> 지역을 떠나래. 나, 나 그것도 없는데. 차도 없는데. 아. 달리지도 못하네. 남의 차 뺏어보자. 야, 비켜봐. 가자, 가자, 가자. 멀리 가. 길어! 길어. 아, 기차였구나. 어, 뭐야, 뭐야? 시점 변화 왜이 모양이야? 어, 어떡해. 아니, 시점 변화 왜이 모양이야? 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이거 맞아? 이거 아닌거 같은데 찰스 <laughs> 내려봐 나이트클럽은 또 어디야 야내놔 <laughs> 내놔! 꺼져! <laughs> 그래 됐어! 어? 반격당했어 야이! 이 자식 가자 가자 <laughs> 어? 자꾸 끊지 못해 <laughs> 어떻게 때리지? 너이 자식 죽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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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진짜 엉망진창이다 사실 한번 운전을 배워볼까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 <웃음> 근데 <웃음> 내가 가는 곳이 길이지, 뭐! 됐어, 다 왔다, 내려. 와. 쉽지 않았다. 자, 오늘은 GTA5를 했고요. 나한테 굉장히 어려웠다. 자, 일단, 감기약을 먹고 내일 다시 올게요. 안녕, 안녕. 잘 자요. 그래, 오늘은 좀 수고했어요. 香。嗯